비가 너무 많이 와.
낙지 아니에요? 쌍거리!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요? 안녕하세요, 이래용역의 이래입니다. 먹이 해제 이후로 두 번째 쭈꾸미 낚시로 왔습니다. 저번에는 이틀 동안 오백 마리를 잡았는데요. 이 주 만에 찾은 바다에서 제가 쭈꾸미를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 이야! <laughs> 번개가 치네요. 이번에는 하루 종일 비가 온다 그래서 우비를 입었습니다. 가시죠. 이번에도 제가 탈 배는 유니콘입니다. 하이드오프 팬이신가 봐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하이도프 사랑하는 사랑하는.
하이드오프 사랑하는 남자예요. <laughs> 가시죠. 아, 여기 있다. 아이스백. 사장님, 저희 배 타고 어디 가요?
조용히 해.
<laughs> 제 똥이에요.
형 시킨 대로 해. 계속 잡아.
<laughs> 알겠습니다, 사장님.
그래야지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사장님 나빠요. 또 배를 태워요. 유니콘. 걱정이 되는구만, 이 친구. 어? 너 몇 번이랬어? 십오 분 아니야? 오! 출발합니다. Let's go! 오늘도 쭈꾸미 오백 마리를 위하여! 선장님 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우와, 멋있다. 여기 좀 봐도 됩니까?
네.
오, 제가 이 안에 처음 들어와 봐가. 와, 여기 씨씨티비가 또 있구나. 저희 비 계속 와요, 오늘?
네, 오늘 하루 종일 와요.
아, 쭈꾸미는 잘 나와요?
잘 나왔어요.
잘 나왔어요? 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운전하세요. 이짜.
잘 찍어주세요.
잘, 잘 찍겠습니다. <laughs>
여기다가 에기를 하나 더 달아서 요렇게 갈 거예요. 가지. 오케이? 그래서 쭈꾸미랑 갑오징어랑 같이 보는 거예요. 네.
어?
오케이.
누나가 다 해봐서 뭐를 물어봐. <laughs> 빠밤빰 빠밤빰.
바닥이 안 닿는다고.
비장하게 많이 잡으려고 오늘은 팔목 보호대를 했습니다. <laughs> Let's go, let's go. 두 번째 쭈꾸미 낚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해가 벌써 뜨기 시작했어요. 지난번과 똑같은 가지채비입니다. 여기 애기가 안 달려있네? 여기까지 뽕 했어요. 지금 내려가야 돼요. 아, 나 첫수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. 좀 전까지 비 오고 번개치고. 제가 날씨 요정인가 봅니다. 제가 와갖고 날씨가 좋아졌으니까요. 화이팅 하십시오!
비 오잖아.
에, 바로 비 온다고요? 저 때문인가요? <laughs> 아이, 정말.
이거 날씨 요정이라며.
<laughs> 왔지, 왔지.
왔어. 어.
아. 비가 와야지 쭈꾸미가 잡히나 봅니다. 아, 잡은 것 같은데요? 호이! 헤이! 비가 와서 모자를 써야겠습니다. 머리카락을 빼주고. 어? 아, 아니, 왜 이렇게 묵직혀?
또 잡았어.
아니, 머리카락 빼고 있는데 챔질도 안 했는데. 아니. 아이, 느낌이 쌍거린디? 뭐요? 이게 뭐요? 소라 아닙니까, 이거?
야, 그 안에 쭈꾸미 들어있다.
어, 쭈꾸미 들어있어, 여기 안에. 대박! 보여요? 어, 쭈꾸미 들어있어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럼 얘는 소라를 먹던 앤가? 어, 대박! 너 들어, 통째로 들어가 있어봐, 일단. 어쩐지 무겁더라. 그럼 난 뭘 잡은 거지? 쭈꾸미를 잡은 건가? 소라를 잡은 건가? 신기하네요.
원래 어부들이 소라를 갖다가 쭉 엮어가지고 던지는 거야.
예.
그게 소라방이라고 그래. 쭈꾸미가 거기 들어가.
아.
쭉 건져 올려서 거기서 그렇게 잡는 거야, 어부들.
세 마리. 짜잔. 차라리 비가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안 덥잖아요. 지난번 너무 더웠다고? 또 오랜만에 왔다고 감각을 조금 잊어버린 것 같아요. 좀 집중을 해서 손끝에 이 쭈꾸미가 걸렸는지 아닌지를 집중해서 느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아, 아니네. 또 아니야. 축하해. <laughs> 무난히 첫 주했대요. 해말가 해말가. 언제 이백 마리 잡냐고 쟤. <laughs> 어, 뭐야? 어, 아, 빠졌다. 툭 하고 빠져버리는 소리. 챔질을 좀 더 해야 되는데. 촬영 안 하고 낚시에 너무 집중해가지고 카메라 등지고 낚시하고 있었어. 딱. 이번엔 있어. 이번엔 있어. 어! 계속 빠져요.
근데 애기를 바꿔.
아, 밑에 애기를 바꿔요?
수박 레이저 나오니까 수박 레이저로 바꿔.
얘 지금 뜯겼네. 일을 못하면 빨리빨리 바꿔줘야 됩니다. 된다고 합니다. 너 해고. 사부님의 선택으로 수박 레이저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수박 좋아해. 고추장 수박 좋아합니다. 저번에도 와서 수박 쏠쏠하게 썼는데 해볼까요?
오, 바로 물었다. 설마. 설마, 설마. 수박에 올라올까? 응? 왕! 수박에 물었어요. 씨, 욕심쟁이네. 둘 다 물었네. 다섯 마리. 아, 맞다. 음, 무거운데? 하지만 안 돼. 응? 오예. 헤헤.
아, 보니까 대만 잘 잡는구만.
헤헤, 맞아요. 수박. 여러분, 영웅애기예요. 이거 바꾸자마자 계속 올라와요. 여덟 마리. <laughs> 저 잘하죠?
아,
<laughs> 우! 어느새 비가 그치고 하늘이 맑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완반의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 비옷까지 입고 우준 낚시를 하나 낭만을 기대를 하면서 왔는데 아쉽습니다. 오케이, 넣자마자 바로 나오죠. 근데 왜 이렇게 무겁죠? 에? 문어가 나오나? 뭐가 이렇게 무거워? 응? 아, 큰 거. 아, 오케이.
내 거를 세 마리 잡았네.
저 열 마리 잡았는데.
아유, 잘한다.
<laughs> 예, 열한 마리. 안 되는 이유가 있었다. 누가 날 방해하는 것인가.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. 올려보니까 이상한 줄을 칭칭 갖고 올라왔어요. 바늘이 쭈꾸미를 전혀 잡을 수 없는 상태로 지금 올라와서 너무 쭈꾸미가 안 잡힐 때는 이렇게 한 번씩 확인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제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. 제가 감이 좋은 사람이라. 와, 너무 나오네. 오, 무거워. 사이즈 좋네. 십팔. 쌍거리. 난 쌍거리 하고 싶다.
좀 일렁일렁 해야 뭘로 굽다가 쌍거리 걸리.
아유.
어우, 좋다. 잘 잡는다.
아. 네. 오!
쌍거리.
예! 오, 예! 쌍거리! 잠깐만요. 저, 그, 저기 자랑 갔다 올게요. 아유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 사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재밌었다. 쌍거리 하면서 이십만. 괜히 가갖고 놀리고 왔어요.
응? 에헤헤. 스물세 마리. 아, 저, <laughs> 시기가.
어복도 있고.
마음을 곱게 써야지 어복이 좋아지는 거랍니다. 여러분, 마음을 곱게 쓰시면 물고기를 많이 잡으실 수 있어요. 저처럼요. 느, 이거, 이거 느낌 쌍거리. 느낌 쌍거리. This is 쌍거리.
네? 어우, 좋아.
<laughs> 아, 또 갔다 와야 되나 저기? 스물다섯 마리. 간다. 있다. 봐요. 보여줄게요. 있어요. 아, 어, 어, 없네. 쏘리. 이렇게 끝에 딱딱 온단 말이야. 바닥을 타고 찝은 상태 살짝 기다려. 살짝 당겨봐. 뭐가 있는 것 같아. 이러면 팍 당기면 돼요. 보여드릴게요. 아직 아니에요. 아직 안 왔거든요. 지금 줄을 살짝 더 풀어서 바닥을 확인하고 살짝 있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러면 줄을 살짝 타이트하게 감고 초리대를 앞 밑으로 내려요. 그리고 또 팍 올려주면 없네. 스물여섯 마리. 어우, 또, 또, 또 수박이요. 스물일곱. 무거운데? 쌍거리 같은데? 무거운데? 어우, 빨리 안 감아줘. 뭐요? 허, 이렇게 큰 게 잡혔다고? 완전 큰 쌍거리인데? 와, 문어 올리는 기분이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은 되게 크다, 애들이. 지금까지 서른 마리 잡았습니다. 와와와우. 이동. 내가 있으면 닿는 거 아니냐? <laughs> 짜파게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송문환 씨는 안 먹는답니다. 너 왜 다이어트 해?
나?
어.
항상 다이어트.
나 시월 달부터. 와. 이거 충분히 비벼줘야 맛있거든요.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지고 밥까지 못 기다리겠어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. 깊어요?
어.
아, 이거 또 한 오백 년 걸리겠네, 올-, 올리는데. 어, 이제 엄청 나오기 시작했어요. 장난 아니야. 지금 다들 막 초리대가 와 이래요.
거리 쌍거리 했대?
좋았어. 참. 오케이. 삼십일. 삼십일. 에이에스엠알. 지금부터 쭈꾸미 에이에스엠알.
오케이. This is 쌍거리. Yes, sir.
잘한다.
에헤헤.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삼, 삼땡입니다. 제 기계처럼 계속 올려야 됩니다. 이 포인트에서 한 시간에 얼마나 잡나 해봐야 될 것 같은데? 일 분에 한 마리씩 잡고 있는데? 지금 오 분 됐거든요? 근데 다섯 마리 잡았어요. 일 분에 한 마리씩. 오케이. 삼십육.
빠른데? 이게 좀인데?
<laughs> 삼십칠. 오! 여기에 쌍거리요.
위에까지 했어야지 딱 큰 거를.
아, 아, 맞죠?
아, 그 애기 어디서 어디서 하는 거야 그거?
아, 여기 디와이 피싱이라고 영웅애기입니다, 이거. 이거 잘 잡히네요. 지금 일 분에 하나씩 낚고 있어요. 십 분 됐는데 아홉 마리 잡았어요. 또 쌍거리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잡았다, 잡았다. 사십, 사십일. 가자. 또 두 개네. 우와. 또 쌍거리. 와, 이렇게 묶여있어. 봐봐요. <laughs> 사십이, 사십삼. 와, 오거리 잘 잡혀. 지금 계속 여기에 두 개씩 물리고 있잖아요. 왜 이렇게 힘이 좋아? 뭐 먹었니? 우와, 커. 완전 커, 완전 커. 또 오거리야, 또 오거리. 낙지 아니에요? <laughs> 이 정도. 엄청 크죠? 사십사. 어휴. 사십오, 사십육. 사십육 마리 잡았습니다. 여기서 열여섯 마리. 이십 분 동안 열여섯 마리. 와, 대박. 아이고, 서른일곱 개, 삼십칠, 삼십팔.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거는 한 시간에 이 포인트에서 몇 마리 잡느냐 하고 있거든요. 사십 분 됐는데 삼십 마리 잡았어요. 비 온다! 육십이. 쪼꼬미야, 쪼꼬미. 육십사. 오, 고추장이 파이팅 넘치는구만. 육십오. 너무 많이 올라서 힘들어요. <laughs> 쉬지를 못하겠어. 화이팅 화이팅. 육십칠. 왜 달려있지? 육십구. 오케이.
지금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이 포인트에서 낚시를 했는데 한 시간 동안 사십 개 잡았어요. 대박이죠. 그냥 넣으면 나와요. 조금 마지막엔 조금 잘 안 나오긴 했는데 쭈꾸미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.
걸린다.
무려 걸린 거예요? 아니네, 난 쭈꾸미네. 칠십이 개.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장난 아니야. 비 진짜 많이 와.
나 이거 라이더 우비야?
네, 라이더 우비요. 라이더 우비가 좋아요. 여기 제가 배달 때 입던 우비를 입고 왔는데 이거 엄청 좋습니다. 이상 그때는 좀 배가 비가 새는 것 같았었는데 낚시하기는 딱이네요. 테무에서 샀어요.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
일어나.
다들 이렇게 하고 계시거든요.
안 나와, 비 오면.
제가 지금 팔십 마리 잡았는데 엄청 많죠. 와, 대박이다. 세 시간에서 팔십 마리 잡았고, 야, 무난히! 야! 왜? 엉켜가지고 무난히.
아, 엉켜버렸어.
많이 엉켰네. 이거 잘라야겠네. 난 간다. 안녕.
비가 너무 많이 와.
<laughs> 아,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
이거 맞아?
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어떻게 해? 이거 어떻게 해요? 비가 너무 많이 쏟아지면 문어랑 쭈꾸미는 안 문답니다. 그래서 지금 다들 담배 피우고 계세요. <laughs> 어떡해. 비가 엄청 많이 오다가 아, 이제 좀 그쳤어요.
우리끼리는 알려줘.
배가 너무 고픕니다. 꼬미.
그런 거야?
으아. 쉐, 쉐, 쉐. 내일 새벽 여섯 시 제주도 가요. 캠핑 촬영하러. 오토바이 캠핑. 식사하세요. 샤차. 밥 먹고 해야지. 배가 고프니까. 오늘 식사는 수육입니다. 맛있겠죠? 음, 수육. 음. 음.
백사십삼. 앞으로 열두 시간 후면 제주도에 있을 텐데 이거 느낌이 아, 쌍, 쌍거리인가? 아, 쌍거리. 아, 까비. 좋아. 이백십. 이러다가 삼백 하는 거 아닌가 몰라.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싶은데 아우, 너무 힘들어요. 잠을 한숨도 안 자고 온 게 좀 큰 것 같아요. 낚시 전날은 좀 푹 쉬고 와야 되는데 제가 요즘 이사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컨디션 영 좋지 않습니다. 탈출하고 난리가 나버렸다. 쭈꾸미 낚시는 매번 너무 재밌는데 진짜 힘들어요. 너무 피곤해. 집에 가서 얼른 씻고 싶어요. 빈통. 이제 도착. 지금 물이 다 뒤집어졌대요. 완전 미숫가루 색깔이라고 하는데 저희까지 물때가 좋고 이번 주는 물때가 다 안 좋다고 하네요. 쭈꾸미가 이제 안 나온답니다. 가시죠. 집에 가는 길. 선장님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. 예. 아, 아. 사장님. 사부장님 감사합니다. 수육 너무 맛있었어요.
다음에는 더 맛있게 해줄게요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Let's go, let's go. 쭈꾸미 몇 마리 잡았어?
나 이백 마리.
<laughs> 재밌었니?
아, 너무 힘들지만 최고의 시간이야.
쭈꾸미로 맛있는 거 해 먹을 거야? 뭐 먹을 거야?
쭈꾸미 통찜, 쭈꾸미 샤브샤브,
쭈꾸미 그 삼겹살이랑 먹는 거 맛있어.
쭈꾸미 볶음, 쭈삼 쭈삼.
어. 주사. 맛있는 거 해 먹어. 무난히 쭈꾸미 어디 들었니?
어, 무난히 커피 사야 되잖아.
무난히 커피 사요?
응, 제일 못 잡은 사람이 커피 사는 거야.
무난히. <laughs> 아싸.
저기요!
맞아.
낚시가 모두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오늘 저는 쭈꾸미 이백이십 마리랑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어요. 아니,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진짜 집에 가는 줄 알았거든요. 천둥 번개가 치고 그랬는데 중간에 날씨가 조금 밝아져가지고 네, 다행히 끝까지 쭈꾸미 낚시를 할 수 있었고요. 너무 즐거웠고요. 제가 탄 배는 남당항의 유니콘호였고요. 저는 일회 용역의 일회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맛있는 거 해 먹어야지.